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보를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앞서 지도자를 모아서 당부를 하고 나서 이제 모든 백성을 세겜으로 모읍니다. 모든 백성을, 지도자뿐만 아니라 백성들까지 다 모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셨던 언약을 새롭게 당부를 하고 갱신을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 인도해 오신 모든 길들을 다시 한 번 더 되짚어 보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라, 이렇게 촉구하는 장소예요, 장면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세상 풍조를 이리저리 따라다니다가 그냥 휩쓸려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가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그래서 여호수아가 유언과도 같은 말들을 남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고하는 신앙, 이 모습이 어떤 신앙의 모습인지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백성들과 지도자들을 다 모으고 하나님의 일들을 다시 한 번 더 반추를 합니다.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것이 1절부터 4절의 말씀인데요. 시내산 언약을 갱신하기 위해서 세겜으로 다 백성들을 모으고 또 지도자들은 특별히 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서게 합니다. 그리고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하나님이 처음 부르셨던 자신들의 가장 선조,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부터 시작을 해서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계획은 시작되었다. 이 이스라엘, 우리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구원하시려는 계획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로부터 시작됐다. 역사를 쫙 짚어오는 거예요. 정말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 그 당시 입장에서 보면 정말 자신의 민족의 최고 조상인 그들로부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이야기를 해줘요. 이 사실은요, 여호수아 다음 세대, 후세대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냥 어쩌다 한 번이 아니고 우리 최고 조상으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오셨구나, 신뢰를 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종종 지난 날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렇게 은혜 인도해 오셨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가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섭리하심은요, 한 사람, 한 가정, 한 민족, 한 나라를 그들의 일생과 세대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십니다. 정말 광대한 거예요. 우리가 다 이렇게 아우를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계획과 섭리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신앙을 잘 이어받고 또 우리의 후세대, 다음 세대에게도 우리가 전해받은 신앙을 잘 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한 사람에 의해서 끝나지 않고 그 사람의 일생과 계속 이어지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여호수아가 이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대에서 있었던 게 아니고 우리의 최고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온 은혜다. 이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권면을 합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 5장 5절부터 7절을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는지 잊으면 안 된다. 기억하자. 그러면서 광야 시대를 다시 한 번 더 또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홍해를 앞두고 애굽 군대의 추격을 받을 때 흑암으로 애굽 군대를 막으시고 바다를 걸어서 건너게 하시고 그 바닷물로 애굽 군대를 수장시킨 이야기, 이 모든 것들을 다 얘기하면서 이스라엘 후손이 자신의 조상들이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인도받았던 그 역사들을 기억하고 따라야 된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라. 역사 속에서. 그걸 얘기해요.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이스라엘의 이전 시대를 가리키는 호칭이 2절을 3절, 6절, 7절을 보면 조상이라고 해요. 너희 조상, 조상, 조상 해오다가 갑자기 7절 하반절에서 하나로 묶어버려요. 너희 조상이 아니고 그냥 너희가 이렇게 하나로 묶어버려요. 조상 따로 지금 세대 따로 따로 이렇게 기억을 되짚어 오다가 7절 하반절에 너희라는 말로 하나로 묶어버립니다. 과거의 역사가 현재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결코 따로 노는 것이 아니고 하나됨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분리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 백성을 도우시는 이 하나님의 손길이 그 옛날이나 오늘이나 변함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8절부터 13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인도하시는 것을 기억했다면 이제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자, 이렇게 권면을 해요. 하나님과 동행하자. 광야에서도 우리 조상들도 변함없이 지켜주셨다. 그러면서 또 얘기를 해요. 발락은 발람을 이용해서 우리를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 그 역사들. 요단 동편에서 그리고 정말 가장 크고 튼튼한 성이라고 하는 여리고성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셔서 승전하게 하셨는지 이 이야기들을 또 쫙 얘기를 짚어줘요. 그리고 오늘날도 하나님은 자신과 함께하는 자들을 인도하고 지키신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던 동안에 하나님의 기적적인 도움을 받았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하나님과 두려울 수가 없어요. 함께 있는 것들. 그런데 언제 흔들리느냐? 그 어려움을 다 이겨냈어요. 하나님과 동행해 주심으로. 그래서 평탄한 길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평탄할 때 신앙을 버리는 경우가 생긴다. 평탄할 때. 신앙이 해이해지기 쉬운 때는 우리는 더 경각심을 가지고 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머물러야 됩니다. 평안할 때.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할 것을, 이제 우리가 전쟁 다 끝나고 해이해지면 안 돼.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권면을 하고 여호수아는 결단을 합니다. 그 백성들 앞에 이렇게 외치고 14절 15절에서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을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신실하게 우리 이스라엘을 돌보셨으니 이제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 너희도 택하라, 선택하라. 아모리 신들을 섬길 건지 이 가나안 땅의 신들을 섬길 건지 너희가 선택하라. 이렇게 얘기를 권면을 해요. 이제 백성들도 결단을 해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 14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아직도 우상을 섬기는 일이 완전히 끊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대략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전쟁도 다 끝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약속의 땅에서 이제 안식을 취하고 평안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신앙에 대한 결단이 정말 필요한 거예요. 단호한 결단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외치는 겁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 너희는 선택하라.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겠다는 거예요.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이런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를 선택하라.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합니다. 선택하셔야 됩니다. 하나님만 충성스럽게 섬기겠다는 결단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 마지막 고별설교 유언의 마지막에 이 말씀을 외치는 겁니다. 선택하라. 그러자 백성들이 선택을 합니다. 나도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결단을 합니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던 역사를 돌아보면서 늘 신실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셨음을 알게 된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행해 주신 그 은혜들, 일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깨닫고 기억할 때 그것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내가 신앙적인 결단도 할 수 있고 다짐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예배하는 것이 이어져야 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렇게 이어져 왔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말한 것처럼 지도자와 백성들을 모아놓고 자신들을 이 역사를 되짚어 본 것처럼 한번 되짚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역사를 쓰고 있는가? 내 인생은, 우리 가족은, 우리 교회는 어떤 역사를 쓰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고 있는가? 믿음의 성공과 믿음의 승리의 역사를 우리가 써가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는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지혜롭게 분별해서 하나님만 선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많은 미혹들이 저와 여러분들 앞에 쳐올 텐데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만 섬기는 그러한 결단과 선택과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